오늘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한라산에 가기로 했습니다. 정상까지 가는 건 아니고 영실 코스로 어느 정도만 올라가고 다시 내려올 생각이에요. 아침 9시 20분쯤 입산을 했습니다. 그동안 제주는 많이 다녔는데 한라산은 처음이에요. 주로 혼자 다녔어서 혼자서 산행하기는 좀 무리라서 기회가 없었거든요. 오늘은 막내 동생이랑 같이 올랐습니다. 처음엔 숲속이고 개울도 흐르고 이런 게 너무 예뻐서 마음에 들었거든요. 근데 곧 후회했습니다. 계단 코스가 길어도 너무 길더라고요. 그리고 10시 정도 되니까 햇빛이 뜨거워서 피부가 막 타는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위로 올라갈수록 나무가 키가 작아져서 그늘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조그만 나무 그림자 밑에 숨어서 물 마시고 그렇게 쉬어가면서 올랐습니다. 위에 조난객이 있는지 주차장에 경찰과 소방관이 있었고 헬기가 떠 있더라고요. 무지개가 걸린 영실기암. 진짜 한 1km 넘게 이렇게 쭉 계단만 있더라고요. 해발 1600m에서 좀 쉬어주고 얼른 내려와서 가족들을 만나서 점심 식사했어요. 오늘은 레이오버라는 카페를 갔는데 인테리어도 건축물도 굉장히 멋지더라고요. 케어키즈 존이라 아이들 데리고 머물기 좋았고 커피도 맛있었고 저는 특히 디저트가 좋았어요. 건물이 특이하죠. 미니멀해서 좀 더 차분하고 정적인 느낌이었어요. 저 피스타치오 컵케이크 저거 되게 맛있더라고요. 함덕해변 들러서 산책하고 바람이 세게 부는데도 어린아이들이 나와서 많이 놀고 있었어요. 9월인데도 물놀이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저는 지쳐서 포기합니다. 오늘도 잘 놀았습니다.